천구백오십 년 겨울, 장진호 근처의 북한군 포로 수용소. 철조망 너머로는 얼어붙은 땅과 초췌한 포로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북한군 장교 김철우는 창가에 서서 이 광경을 바라보며 깊은 고민에 빠집니다. 이들이 정말 우리의 적일까? 포로들의 신음소리와 눈에 비친 절망이 그의 가슴을 후벼팝니다. 전쟁의 잔혹함 속에서 처음으로 인간성에 대한 의문이 피어오릅니다. 어두운 감방 안, 김철우 장교는 부상당한 미군 포로 마이클과 마주 앉아 있습니다. 마이클은 떨리는 손으로 주머니에서 반듯이 접힌 가족 사진을 꺼냅니다. 제 아내와 아이들입니다. 눈물을 흘리는 마이클의 모습에 김철우의 손도 덜덜 떨립니다. 그의 머릿속엔 고향에 두고 온 자신의 가족 모습이 겹쳐집니다. 적과 아군이라는 이념의 장벽이 무너지며 같은 인간으로서의 공감이 마음속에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깊은 밤, 김철우 장교는 결심했습니다. 포로들을 구해야 한다는 굳은 의지로 그는 조용히 병영을 빠져나갑니다. 흐린 달빛 아래 그는 철조망 근처에서 기다리는 포로들에게 탈출 경로를 속삭입니다. 저 언덕을 넘으면 중립지대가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경계 초소를 의식해 더욱 낮아집니다. 모든 것이 순간의 일이었습니다. 한 명, 두 명, 그림자처럼 사라지는 포로들의 뒷모습을 보며 그는 자신의 운명을 예감합니다. 다음 날 아침 탈출이 발각되자 추격대가 출동합니다. 김철우 장교는 마지막 남은 포로를 감싸며 북한군 병사들과 대치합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그는 총을 땅에 내려놓습니다. 그만하자. 이젠 죽이는 게 아니라 구할 때입니다. 그의 손이 포로를 향해 뻗어집니다. 뒤따르던 병사들은 충격에 빠져 멈춰섭니다. 전쟁의 한가운데서 한 인간의 용기 있는 선택이 폭력의 사슬을 끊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